안녕하세요, 중고차마당입니다. 이번 차 칠오공 Li xDrive B&O 에디션 차량, 새로 입고된 차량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행거리 십오만 오천삼백십구 킬로미터, 연식은 이천십사 년형 이천십삼 년 십이월 십육일 초도 등록 차량입니다. 코드가는 이천삼백삼십만 원 이렇게 보시고요. 자, 이 차 단점 먼저 말씀드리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조수석 판금이 하나 있고요. 무사고 등록 차량이고 성능검사는 올 백 점짜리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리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자세 둘러보면서 이 차 내가 사는 경우에 내 차긴 해도 내가 고객님이 돼서 내가 이 차를 살까 말까 그런 견지에서 보면서 그대로 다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명세 내용 사양을 말씀드리면요. 브이팔 직분사 사 점 사 트윈 터보 차량이고요. 엔진 용량은 사천삼백구십오 씨씨, 제조사 초도 출고 가격, 기본 출고 가격은 일억 구천만 원입니다. 제로백은 사 점 육 초, 연비는 팔 점 일 킬로미터 리터당 이렇게 보시고요. 총장 길이 오 미터 이십이 센티미터, 차량 폭은 일 미터 구십, 타이어는 이칠오 사십 십구 인치, 풀타임 사륜 구동 차량이고요. 자동 팔 단 차량입니다. 외관 상태 보시면 깨끗하고 뭐 중고차인지 신차인지 그런 거는 구분이 안 가고요. 광 상태 상당히 좋고 그런 부분은 제가 여러분들 고객님 입장에서 봤을 때 무난하다, 패스된다. 그런데 지금 단점을 제가 말씀드렸죠. 동승석 도어 판금은 있다, 이런 말씀을 드렸고요. 자, 지금부터는 상세 근접 촬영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근접 촬영해서 여러분들이 가깝게 봤을 때 단점 포인트가 얼마나 보이는가 그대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차를 검토하는 입장으로 입장을 바꿔놓고 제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에 그릴 상태 괜찮네요. 어, 범퍼 쪽에 스톤 칩 같은 거 긁힌 자국 없고요. 후드 쪽도 스톤 칩은 없어요. 깨끗한 상태. 아주 먼지 포인트 같은 스톤 칩. 요거는 스톤 칩이라고 하긴 뭐하고 단점이라고 말씀드리긴 애매하네요. 자, 헤드라이트 상태. 제 견지에는 괜찮아요. 요거는 지금 막 올라온 차기 때문에 엔진룸에 왁스 스프레이를 뿌린 것이 건조되면서 올라와서 응결된 상태, 예, 여러 번 말씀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알고 넘어가실 거라 생각되고요. 휠 상태 봅니다. 휠 상태 모서리 스크래치만 보면 되는데 내측으로 휘어 들어간 휠이고요.
모서리 스크래치 없습니다. 타이어 트레드는 거진 구십 퍼센트 정도. 여기까지 패스. 내 입장에서 패스. 그 다음에 여기 부식이 잘 돼요. 요거는 지금 때는 살짝 물리는 먼지가 요거 지워지질 못했네요. 상품 맛집에서. 요거는 제 손으로도 지워드릴 수 있는 상황이냐. 패스. 내 손으로 해도 패스. 자, 여기까지. 그 다음에 운전석 도어 상태 깨끗해요. 쥐색이고요. 문콕 없습니다. 모서리는 요렇게 깨진 부분이 없어요. 요거 꼭 여러분들도 보실 거예요. 상품 보실 때 뒤쪽 도어 상태, 문콕, 주로 문콕 보면 돼요. 몰딩 데코라인 보면 되고, 몰딩 데코라인 빗물에 의한 산성화된 그런 물때 자국 없고 깨끗합니다. 그대로 봐주시고요. 자, 왼쪽에는 전반적으로 앞에 휀다 도어 두 개, 뒤쪽 휀다까지 문콕 같은 거 없고요. 괜찮아요. 좌측에는 전반적으로 깨끗합니다. 자, 뒤쪽 휠 보면 휠은 이렇게 모서리 스크래치도 없는 상태. 그 다음에 브레이크 드럼 마모된 상태 꼭 보시죠. 깨끗하게 굴곡지게 마모된 거 없고요. 깨끗합니다. 지금 지금 영상으로는 잘 안 보이시겠지만 평탄하게 마모됐다, 이렇게 보여주시고요. 뒷타이어도 트레드 구십 퍼센트 정도 보시면 되고요. 쥐색, 짙은 쥐색, 검정색하고 헷갈릴 수 있는, 지금 영상으로 보면은 검정색으로 착각할 수 있는 색상이고요. 깨끗합니다. 뒷모습 xDrive 칠오공 Li, BMW 칠오공 Li xDrive B&O 에디션, B&O 에디션 그러면 여러분들 그거 생각하십니다. 스피커 시스템이 뱅앤올슨 것이 들어갔다. 뱅앤올슨, 어, 이름 있는 메이커고요. 그렇다고 저는 오디오는 거기서 거기다 이렇게 생각하는 스타일이고요. 뱅앤올슨이 들어갔다, 조금 돈이 들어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여기 단점 포인트 하나 보이네요. 여기 요거 트렁크 열다가 어디 부딪힌 것 같아요. 저거 단점이네요, 솔직히. 아, 참. 옥에 티가 돼버렸습니다. 그대로 말씀드릴게요. 그 다음에 요런 몰딩 부분 광 상태는 깨끗해요. 어, 우측으로 갑니다. 우측 요 휀다 쪽, 범퍼 쪽 다 괜찮은데 트렁크 저 부분만 숨은 부분, 반쯤은 숨은 포인트라 아, 좀 애매한 포인트에 단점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우측 타이어 요것도 패스 오케이. 드럼도 오케이. 타이어도 오케이. 자, 요거는 브이아이피석 도어 상태 깨끗합니다. 깨끗하고 요것도 패스 할까요? 내 견지에서. 아, 자, 측면으로 보여드릴게요. 어, 정면으로는 안 보이는 문콕이 살짝 있다. 그래서 이거를 이 차는 여기 도장을 하면 마이너스가 되고요. 요거는 감수하고 그냥 간다. 눈에 잘 안 띄니까 이렇게 생각해야 되는 경기. 아, 요것도 단점. 자, 동승석 도어 상태 문콕이 좀 있어요. 요렇게 보시에요. 문콕이 패인 문콕이 아니고 옆차가 문을 확 열면서 겉살이, 겉살이 패인 부분이 조금 있다. 아, 이게 옥에 티. 이것도 옥에 티. 자, 전반적으로 오른쪽은 문콕이 좀 있는데 이렇게 떨어져서 보이면 아무것도 몰라요. 알 수가 없습니다. 색상 차이 나는 거 없고요. 어, 도가, 이 도가 판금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교환이 아니고요. 요렇게 뭐 긁혀서 빠데치라고 그런 자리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우측 앞쪽 타이어 휠은 네 개가 다 이렇게 모서리 스크래치도 없고 브레이크 드럼도 깨끗하고 깨끗합니다. 좋습니다. 타이어 쪽 계통은 다 괜찮고 외관 다 괜찮은데 우측에 문콕이 조금 옥에 티가 돼버렸네요. <laughs> 저거 갖고 참 내가 사야 되는데 저거 뭐 한 십만 원 깎아달라고 할까? 좀 그렇습니다. 그거 단점이라 말씀을 드렸고요. 이제 실내 촬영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실내 촬영 들어갑니다. 도어 상태 노란색 시트, 노란색 내장재, 요런 부분은 여러분들께서 보시면 그대로 보시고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면 되고요. 긁히거나 마모되거나 까지거나 한 부분은 없어요. 제 견지에서는 오케이. 뱅앤올슨 스피커, 트위터 미드레인지 요렇게 붙어 있고요. 요게 아마 우퍼까지 같이 들어 있을 거예요. 미드레인지하고 어, 트윈 스피커로 들어가 있을 거로 제가 추측합니다. 자, 전동 스위치 보시고요. 시트 온통 노란색, 겨자색, 겨자색이라고 해야 되나? 노란색 깨끗합니다. 이게 검정색보다는 낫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고요. 요게 좀 조금 짙은 색깔로 가서 아주 짙은 색이 있어요. 요런 색, 요런, 요런 색 계통으로 가는 차들이 간혹은 있는데 하늘의 별 따기더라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 차간 경격 경보 시스템, 헤드업 디스플레이, 헤드라이트 조정 버튼. 여기서 핸들 상태 보시겠습니다. 핸들 상태 무난해요. 이게 비엠더블유는 요게 재질이 고무성, 그러니까 이게 가죽성을 느끼게 하는 stitching을 두는 고무 재질이기 때문에 똑같습니다. 그래 까지거나 그런 거는 거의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운전석에 앉아서 동승석 쪽 보시겠습니다. 가능한 한 음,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많이 지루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말은 좀 빨리 해볼게요. 말은 빨리 하되 <laughs> 약장사처럼 못하니까 그거는 양해를 구하고요. 자, 동승석 보면 메모리 세팅 버튼이 있고 도어 상태는 깨끗해요. 그 다음에 대시보드 쪽 앞쪽에 천천히 돌려볼게요. 전체적으로 깨끗한 정도가 여러분들이 여기서 판단하실 수 있어야 되고요.
지금 상태는 아주 깨끗해요. 뱅앤올슨 음, 버전이 이렇게 뱅앤올슨 스피커가 앞에 있어요. 트위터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씨엠 룸미러, 요거는 블랙박스인데 조금 구형이네요. 참 내가 사야 되는데 요건 내가 사서 딴 걸로 바꿔야 될 것 같아요. 하이패스 단말기는 앞에 달려 있고요. 천정 보시면 싱글 선루프, 천정은 회색. 이렇게 칠오공 엘아이인데 지금 아유 가죽으로 좀 가지. 예, 그래 뭐 칠오공 찾으니까 어쩔 수 없네요. 그냥 패스하겠습니다. 바닥 상태 깨끗하고요. 그 다음에 사물함 콘솔 박스 한번 열어볼게요. 요렇게 다른 건 들어있는 거 없고 뭐 깨끗하죠. 뭐 쓸모가 없었으니까. 근데 매뉴얼 파우치 하나 들어있고요. 요것이, 요것이 사물함이 돼버렸죠. 이 이전에는 디브이디 체인저, 디브이디 체인저가 있으면은 보통 오백만 원 가치가 있습니다. 근데 쓸모는 없겠죠 요즘에. 십 점 이오 인치 모니터, 그 다음에 계기판 보시고요. 여기서 이 부분이 Advanced Cruise Control 기능을 내재하고요. 여기는 모드 변경이라든가 미디어 활성 기능, 음성 보이스 기능 보시고요. 이거는 변속 기어봉 위치, 요거 시스템은 다 똑같아요. 비엔, 저기 비엠더블유는. 그 다음에 순정 리모컨이 두 개 이렇게 있고요. 두 개면 충분하고요. 자, 공조 시스템이고 미디어 지금 씨디가 들어있죠. 그래도 씨디 없는 것보다는 낫더라고요 이게. 그렇다고 유에스비가 안 되는 게 아니고 Auto Stop and Go가 되는 버전이고요. 휘발유 모델인데 오토 스탑 기능이 있습니다. 시동을 걸고 조금 더 일렬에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천정은 제가 한번 스쳐서 보여드렸는데 때 묻은 자리는 없어요. 오염된 자리 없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시트는 이렇게 노란색. 자, 헤드업 디스플레이 영 킬로미터 나온 거 보시고요. 계기판 보시면은 십오만 오천오백삼십이 킬로미터. 에러 경고등 지금 뜨는 거 없고요. 모니터 활성화 됐습니다. 요거는 제가 후방 카메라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모니터 깨끗하고요. 어플리케이션, 타사 어플리케이션, 뭐 요런 실시간 내비게이션, 요게 옵션이 요렇게 배열이 돼 있고요. 조금 더 보이는 거는 생략하고요. 후진기어 변속해 보겠습니다. 후진기어 변속했습니다. 이렇게 후방 카메라 나오고요. 장애물이 근접하게 되면 빨간색, 노란색 경계 나온 건 비엠더블유는 다 똑같고요. Around view는 가시적인 그 센서에 의한, 그래서 요것을, 어, 순수 around view를 보려면 이렇게 버튼을 전환해서 봐야 되고요. Around view, <laughs> 센서 around view, 그 다음에 이건 후, 후방 카메라. 파킹 모드로 들어가겠습니다.
파킹 모드로 들어갔고요. 자, 실내 일 열에서 보는 전체적인 거 깨끗해요. 연식에 예, 부합되지 않을 정도로 깨끗한 상태 그대로 보여드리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제가 제 개인적인 견지에서는 합격점이다. 일 열, 일 열 요 앞에 부분, 앞에 부분 시트, 그 다음에 요 기어 변속봉 부분, 옵션 선택 버튼들 합격점이다. 괜찮아요. 아, 요거는 일 열은 합격, 완전 합격, 괜찮아요. 엔진 소리 아주 정숙하고요. 좋습니다. 이게 우리 상품 맛집에서 한 장씩 그냥 깔아 주시는 비닐. 자, 일 열에서 내려서 일 열 전체 도어까지 담아서 같이 촬영합니다. 요거는 향수예요. 우리 상품 맛집에서 예의상 하나씩 건져주는 거, 올려주는 거. 고스도도 클로징 되고요. 자, 뒷좌석 밤색이 될 수도 있고 쥐색이 될 수도 있고 그러네요. 조명 상태 반사 빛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가 난다. 뒷도어 상태 long body인 만큼 뒷도어도 깁니다. 전동 햇빛 가리개 있고요. 요 전동 햇빛 가리개 스위치 있고요. 요 부분은 재질감 보시면은 깨끗해요. 여기도 깨끗하고 데코 장치 부분 내장재 깨끗하고요. 뒷좌석 보십니다. 시트 노란색, 겨자색. 네, 뒷좌석에 앉아 보겠습니다. 자, 뒷좌석에서 보면 트윈 모니터 이렇게 있고요. 한, 한 뼘이 오버되는 요게 십 인치 정도 되겠네요. 실제 영상 폭은 팔 인치는 오버되고요. 적정한 크기의 트윈 모니터 이렇게 있고요. 등받이 긁힌 자국 없고요. 제가 보면 이 간격 보면 한 뼘, 한 뼘하고 요 자리에서 거의 두 뼘 조금 모자라는 그런 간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브이아이피석 보시면 시트 깨끗하고 뒷자리 시트는 다 깨끗해요. 도어 상태도 깨끗하고요. 뒷좌석도 제 개인적인 견지에서는 오케이, 패스. 여러분들이 추천드릴 만한 실내 상태는 유지하고 있습니다. 천장 쪽으로 가서 여러분들이 중요시해야 되는 거, 커피가 튀었나 아니면 손때가 묻어서 지저분한 거 없나, 이런 거 지금 보겠습니다. 천장 아주 깨끗해요. 커튼은, 선루프는 지금 닫혀 있고요. 커튼은 절반만 열려 있고요. 요거 뒷좌석 헤드레스트 보시고요. 자, 뒷좌석 미디어 시스템 조정 버튼들, 요거는 전동 시트 버튼. 간혹 가다가 <laughs> 여기에 그 냉장고 있는 모델이 있죠. 근데 이거는 냉장고는 없습니다. 자, 칠육공 모델 같으면 냉장고가 있을 테고요. 칠육공 모델, 여기서 칠육공 모델 어제 매입이 한 대가 들어왔어요. 냉장고 있는 모델, 완전 무사고 주행거리 짧은 거 기대하시고요.
자, 뒷열 다 보셨고요. 깨끗합니다. 어, 내 개, 개인적인 견지에서는 내 차가, 내가 이 차를 살려고 그러면은 가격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포지션이 틀리기 때문에 차량 상태만 놓고 봤을 때 실내 외장은 조금 부족한 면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실내는 합격. 그 다음에 트렁크 공간 깨끗하고요. 오염된 거 없고요. 트렁크도 합격. 어, 트렁크는 별 특별하게 여러분들께 설명드릴 부분은 없습니다. 트렁크, 전동 트렁크 닫겠습니다. 차 상태는 좋아요. 차 상태는 좋은데 여러분들이 가격하고 가늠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후드 열고 엔진 소리 담아 드리겠습니다. 후드 레버 당겼습니다. 고수도 클로징 되고요. 차량은 대형 승용차 오 미터 이십이 센티미터. 자, 후드 열고요. 자, 너무 가까이 촬영하면 소리가 찌그러지는 소리가 녹음이 되기 때문에 음압이 전체적으로 제 목소리가 낮게 나오기 때문에 왜 이렇게 조용하게 너무 작은 목소리가 작아요 그러시는 분들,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너무 근접하는 거는 생략을 하고요. 내가 이 차를 사는데 내가 보는 엔진 상태, 저는 엔진 상태는 항상 귀로 듣고 판단을 하거든요. 잡소리가 나는가, 나면 안 되는 소리가 나는가, 이거를 판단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차 성능검사 올 백 점짜리 차량이고요. 미세 누유 없고요. 누유 없고요. 미세 누유 없고요. 있으면 무료 수리가 되는 거. 자, 이 엔진 위에 보면 왁스, 왁스 뿌린 것이 아직 건조가 덜 돼서 그대로 까맣게 보이고 있습니다. 칠오공 엘아이인 만큼 사천사백 씨씨 엔진이기 때문에 힘은 그렇게 딸리는 거 못 느끼실 것 같고요. 칠육공하고 비교하면 안 되고요. 힘은 어, 자, 여기서 힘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엔진 소리 아주 극, 극히 정상. 엔진도 정상. 저는 이거 문제 잡지 않습니다. 그런 수준이고 여러분은 모르겠습니다. 자, 후드 닫고요. 칠삼공, 칠사공, 칠오공, 칠육공. 그러면 칠삼공은 삼천 씨씨. 그렇죠? 연비 좋죠? 그 다음에 칠사공, 삼천 씨씨죠. 연비 좋고요. 칠오공, 연비 살짝 떨어지죠. 팔 점 일 킬로미터. 자, 우측면 자세 담고요.
예, 마력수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마력수가 요 정도 칠오공 Li xDrive 요 정도 가면요, 여러분들 주행하면서 힘을 딸리는 건 거의 느끼지 못하는데 칠육공 타시던 분들은 못 타시고요. 칠육공은 힘 딸리는 거 절대 못 느낍니다. 그 다음에 제가 요즘에 저 앞에 제네시스 이큐 구백 삼 점 팔을 타는데 어쩔 수 없이 타고 있습니다. 안 팔리는 거 제가 타는 거예요. <laughs> 자, 삼 점 팔은 고속도로 주행 시에 언덕바지 나타나면 힘 딸리는 거 확 느낍니다. 근데 오 점 영은 안 느껴요, 절대. 그래서, 어, 벤츠 에스 육백 타시던 분들은 삼 점 팔로 절대 못 타신다, 요 말씀 드리고요. 요 정도는 타실 수는 있어요. 그래서 십이 기통, 십이 기통이 부담스러우신 분들께는 요거 칠오공 Li xDrive 항시 사륜 차량 전체 둘러보는데 외판의 단점이 조금 마음에 걸려요. 제가 산다 그러면. 근데 저거 수리가 될 수 있는 포인트는 아니고, 여러분들이 가격 대비해서 아마 중고차, 중고차라면 요 정도 단점은 내포하고 있다. 쿨하신 분은 그냥 쉽게 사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아주 꼼꼼하신 분들은 조금 고민하실 것 같고 그러네요. 여기서 여기 칠오공 Li B&O 에디션, 어, B&O 에디션 그러면 여러분들 그 스피커 기능, 앰프 기능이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하실 텐데, 저는 전문가 입장에서는 <laughs> 전혀 차이를 못 느껴요. 솔직하게. 음, 실내 공간이 청치룸이 완벽한 청치룸이 되기 때문에 차량은 다 똑같습니다. 이렇게 표현 드리고 싶네요. 근데 일반 모르시는 분들은 어, B&O 에디션 들어갔어, 뭐 차에 뭐 막 이렇게 설 이렇게 광고를 하겠죠. 어, 이렇게 판단은 고객님들께서 하실 거니까. 자, 여기까지 시청해 주신 거 감사드리면서요. 자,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설명란 참조하시면 연관되는 차량 일부 더 여러분들께 추천드릴 만한 차들 올려드리니까 그것도 설명란도 참고해 봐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